도찐 도찐 거기서 엎어치나 50보 도찐 찐 개찐 이시영 패션 뒷산에 말벌 도찐 개찐
개찐 개찐 거기 매치나 백보 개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따뜻한 털옷, 따끔한 벌옷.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윈터 스텔라 벌한테 소일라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이런 거예요? 야, 그래도 이 코너 하고 나서 니네 주머니 사정이 좀 괜찮아지지 않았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미안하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음악 꺼봐, 음악 꺼봐, 음악 꺼, 잠깐만.
어이.
아, 아니, 내가 뒤에서 쭉 봤는데 너무 캐릭터들이 밋밋해. 봐봐, 이렇게 수염에다가 쫙 멋있게 그려주면 얼마나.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그러니까 이게 점을 딱 그려주면 이게
요즘 나온 핸드폰 연예인 커플 도찐 개찐 툭하면 깨진다.
응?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새벽 3시 초인종 산타 클로스 도찐 개찐.
응?
아빠다.
도찐 개찐 도찐 개찐. 택시 미터기 내 컴퓨터 야동 도찐 개찐.
응?
자꾸 보게 된다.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땅콩 한 봉지 내리는 폭설 도찐 개찐.
응?
모든 것을 다 덮는다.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유부남은 이해하는 도찐 개찐.
공포영화.
마누라의 생얼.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아, 그래도 형수님이 뭐 잊어치는 않잖아. 찐 개찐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도찐
아, 이렇게 눈썹이 없진 않잖아요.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자, 과일 사세요, 과일 사세요. 싱싱한 과일이 있습니다.
저 사과 하나만 주세요.
자,
사과.
네.
아, 사과요?
네.
아, 사과 여기 있습니다.
아니, 뭐 사과를 달라니까 쪽지를 주고 그래요.
네. 아, 요즘 이게 제일 잘 나가는 사과입니다. 이
아이 무슨.
아이 누가 멍멍.
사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요즘 이 사과하면 사과하면 바로 이거.
쪽지잖아 이거. 네, 멍멍입니다. 멍멍. 예.
이거 하면 사과고 사과하면 바로.
아, 이거 멍이 아니라서요. 아, 멍멍. 멍이라고 지져서 멍멍. 이거 멍 아니, 멍 아니, 멍.
야야야야야!
멍미?
이 사람도 아닌 게 왜 사람 소리를 내?
야, 개도 아닌 게 개소리를 내!
도찐 개찐 도찐 개찐 도찐 개찐.